단통법 폐지로 휴대전화 구매 부담 줄어든다. 11년간의 규제 종료, 소비자 선택권 확대와 가격 경쟁 본격화. 오는 7월 22일 11년 동안 이동통신 시장을 규제해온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단통법이 공식 폐지된다. 이로써 소비자들이 휴대전화를 보다 저렴하고 유리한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전망이다. 단통법 폐지의 가장 큰 변화는 판매처별 보조금 차등화의 부활이다. 그동안 단통법은 모든 판매처에서 동일한 보조금을 제공하도록 규제했지만 이제는 각 매장과 온라인 쇼핑몰, 대리점마다 서로 다른 보조금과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된다. 이는 소비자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동시에 실질적인 구매 비용 절감 기회를 제공한다. 통신업계는 벌써부터 치열한 보조금 경쟁을 예고하고 있다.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해 각 통신사들이 경쟁적으로 보조금을 늘릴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다. 특히 신규 가입자나 번호 이동 고객을 대상으로 한 파격적인 혜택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경쟁 구도는 결국 소비자에게 돌아가는 혜택으로 이어질 전망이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쇼핑의 재미가 되살아날 것으로 보인다. 단통법 시행 이후 어디서 사든 비슷한 가격이었던 것과 달리 이제는 여러 매장을 비교해보고 조건을 따져보는 것이 실질적인 의미를 갖게 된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직영점과 대리점 등 다양한 판매 채널마다 서로 다른 보조금과 사은품, 할부 조건 등을 제시할 수 있어 소비자의 꼼꼼한 비교가 곧 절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업계 전문가들은 단통법 폐지가 침체된 스마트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다. 보조금 경쟁이 본격화되면 소비자들의 기기 교체 주기가 단축되고 이는 전체 시장 규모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특히 최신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되어 더 많은 소비자들이 고성능 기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소비자들은 현명한 선택을 위해 몇 가지 사항을 유념해야 한다. 보조금만이 아니라 요금제, 약정 조건, AS 서비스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며 과도한 약정이나 부대 비용이 숨어있지는 않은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단통법 폐지는 결국 시장 경제 원리에 따른 자유로운 경쟁을 통해 소비자가 진정한 수혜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11년간의 획일적 규제에서 벗어나 다양성과 경쟁이 공존하는 새로운 이동통신 시장이 소비자들에게 더 큰 선택권과 경제적 혜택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된다.